여러분 안녕하세요, 박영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자재물이에요.
슬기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왜 뭉쳤냐면 또 괜찮은 행사가 있어가지고 오늘이 이제 가오픈 날인데 후딱 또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왔고요. 홍대에 크림 매장에서 콜렉티브?
음.
거기랑 또 이렇게 다 같이 해가지고 어떤 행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놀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후벼 후벼.
안녕하세요. 우와.
저희 일 층은 연예인분들이나 스타일리스트분들 위탁 상품들 먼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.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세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우와. 지하 일 층이 빈티지 라인, 일 층이 어, 셀럽들의 개인 소장 아이템, 이 층이 디자이너 뭐 브랜드들, 삼 층이 하이엔드 브랜드들.
음. 음.
구스 구스.
쿠폰도 있어? 만 원?
응.
어, 오자마자 뭐 샤넬우들 막 이런 것들이 상당합니다.
샤넬, 자크무스, good good, 디올.
자크미스. 와, 벌써 육십만 명이 이용해 콜렉티브를.
음. 나도 깔려는 있음.
아, 그래?
음.
역시 중고물보이. <laughs> 그럼 아래 내려가 볼까요?
내려가 봅시다.
오.
이런 애 얼마냐?
삼십칠 딱?
뭐 왜 이렇게 싸?
되게 싸네? 어떻게 오늘 형 지갑이 열리겠는걸?
뭐야? 얘 삼만 오천 원이야. 잠깐만, 얘는 얼마야? 그 가격일 수가 없는 브랜드인데? 어, 그치.
일사공. 후기?
쿠지? 얘네가 케이블 이런 거에서 유명하잖여.
음.
딱 들어오자마자 사람들도 엄청 많고 초대받은 사람들만 오늘 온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볼거리들이 아주 상당합니다. 어?
오!
이거 슬기 입으면 겁나 멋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
나 한번 입어만 봐.
또 나야?
범한 봐.
<laughs> 아, 이거 비비안이네, 비비안.
오. 찰떡인데?
오.
오!
이쁜데?
오!
오.
오!
고급진데?
어.
멋있어.
어.
오.
그리고 이, 이 포인트가 그 워머처럼 거기가 길게 빠져가지고 예쁘다.
맞아, 맞아.
어깨도 귀여워.
음.
어.
허리 라인을 쏙 잡으면서도 자켓이면서도
그리고 two-way면서도 한 이사십 딱?
가격은 이뻐?
딱 그 값 하는 것 같아.
이사.
응, 맞아.
어.
이런 거는 오빠가 입어볼, <laughs> 입어볼 수 있는 사이즈 아닌가?
오.
오, 지판 뭐야 이거?
야, 이거 개멋있다. 음. 이런 거
오!
우와.
내가 좋아하는 건데.
이거 약간 타로, <laughs> 타로 카드.
음. 카드를 혹시 변경되면 나 포켓몬 카드로 바꾸고 싶긴 한데. <laughs> 이건 어디 거야?
상당히 무겁긴 하다.
저, 어, 어디, 어디 유럽
브랜드는 모르겠지만,
얘 가격도 괜찮아.
얼마?
이십육.
이육.
야, 이육이면 난 사이즈 맞으면 바로 업어갔다.
근데 난 이렇게 더블을 선호하진 않거든.
난, 아, 맞아. 난 더블물 보인데.
근데 한번 입어만 봐.
응?
이, 오.
오.
아, 진짜 <laughs> 보통 내기가 아니어 보인다, 뒷모습.
오, 오, 좀 치는데.
아니, 근데 이거 뒷모습이 진짜.
팬입니다.
아예, 네.
영감 영감님?
어.
맞죠 맞죠.
어, 안녕하세요.
맞아요. 예.
어, 저도 유튜브 많이 뵀었습니다.
네, 많이 많이. 아 정말요? 아, 아시는군요.
네.
예.
네네네. 아, 안녕하세요.
몰래 몰래 보고 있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쓰시는구나.
예.
고프로예요?
오즈모 액션 포?
오줌. 오즈모 액션.
네.
아.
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.
아 저는 뭐 아뜰님, 저는 럭셔리라 삼 층 갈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삼 층에서는 좀 여쭤봐야겠네.
아, 그래.
네, 한, 이따 오세요. 이따 오세요.
<laughs> 네.
다 제 거라서.
<laughs> 이따 올라갈게요.
네.
아니 이게 근데 <laughs> 편한 옷은 아니겠다 확실히.
음. 이거 살짝 간지 하나는 확실한 녀석. 나 한번 입 걸쳐나 볼게.
오, 오, 오.
잠글 순 없는데, 잠글 순 없는데 이제 이런 느낌이다.
어.
어, 이거 살짝 탐난다. 근데 이건 핏주머니 때문에 조금 오버하긴 하다.
넌 이게 미디움은 됐어야 됐다. 어?
그래 이게 딱 <laughs>
단단하네. 이건 리듬 게임 할 수 있다고 바로 그냥.
이생로랑 이삼 딱 바르망. 이번만 봐. 여기 가격들이 되게 다 합리적이다.
이거만 봐. 이거 얼만데요?
이삼 딱.
아, 이, 삼 딱이면 진짜 괜찮다.
내 복숭아뼈까지 내려올 것 같은 그런 느낌?
<laughs> 남친 물보이.
이건 남친이라기보단 예술가물 거의.
어, 이쁘다.
로렌이 형,
로렌이 형 이거 슬기 사이즈야. 지금 나한테 여기도 좀 그렇고 사이즈 맞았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맞아.
기장은 긴데 팔 기장이 왜 이렇게 짧냐. 이 녀석은 한 팔십팔, 얘는 구십칠. 귀엽다 얘도. 동균이 사이즈인데 내후.
내후 얼마임?
얘 예측. 내가 봤을 때 그래도 한 사십은 하지 않을까.
오, 그래? 높게 보네. 나는 한 삼십삼 딱.
삼십칠.
아, 중간에서 만났네.
딱 중간이네.
<laughs> 이 아래 이게 이렇게 덮개가 이렇게 싹 내려오면서.
와, 그럼 완전 so big pocket이네.
우와, 이거 가방 안 매도 돼 이거.
어, 이거 전공서적도 들어가게 생겼는데 지금 보니까.
너 한번 입어만 봐.
나 좀 짧은 느낌인데.
아, 소매가 좀 아쉽네.
잠깐만.
오, 부들부들.
니들스 벨벳 스타일 일일칠 에이씨지 십만 딱.
일일칠.
십만 딱이야. 저렴한데.
우와. 여기가 이제 디자이너층.
오.
헉!
어? 이거 되게 폭력적이고 좋은데?
얘 생김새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. 아,
오.
폭력적이라.
모호야, 모호.
이렇게 갈 거면 아예 확 가야 되거든.
정동균이 텔레토비였다면 <laughs> 이런 걸 입지 않았을까라는.
아, 뚜비 뚜비.
<laughs> 밀리뚜비, 밀리터리 뚜비, 밀리뚜비.
밀리또.
내가 너였잖아? 여유 좀 있었으면 비벼봤을 것 같아.
그 정도야?
어.
되게 귀여운데?
압도적이야.
이건 그냥 솔직히 말하면 캠핑용이야.
너 주머니가 얼마나 깊어?
어? 뭐야? 여기까지 다 주머니야.
야, 뭐 이런 옷이 다 있냐?
근데 이러면은 문제는 뭐냐면 주머니를 활용을 못하지.
어, 모자 벗으면 더 잘 어울리겠다.
어.
그치?
<laughs>
<laughs> 진짜 멋있긴 하다, 근데. 야, 진짜 저 세상 사람 같아.
우와. 지린다. 내가 만약에 재력이 좀 있었으면 너 선물해주고 싶을 정도야.
그 정도야?
어.
근데 형 재력 좀 되잖아.
Military bodysuit. 어? 어, hello.
어머나! 아!
안녕하세요.
아!
안녕하세요.
닥터종주 잘 보고 있습니다.
이 사이 렉.
너무 재밌어요.
요즘 근황 한번 얘기해주세요, 소코니언스.
요즘 이제 코인 플리 마켓 끝나고 투 준비 중입니다.
어?
아, 벌써?
오.
근데 그게 아예 그 브랜딩화 같이 한 것 같더라고.
네, 이제 기획 쪽으로 계속 하는 거여가지고 유월에 이제 더현대에서 할 수도 있어요.
어.
어? 오. 어떻게 박영감도 좀 데리고 오지?
그럼 같이 다음에는 같이.
<laughs>
<laughs> 네, 맞아요.
유튜브 박영감님. 네.
안녕하세요.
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.
아, 그럼요, 그럼요. 하나, 둘. 케이스에 헬로키티.
감사합니다.
아크테릭스 또 있다. 너무 이쁘다.
오? 음.
아크테릭스 천지다 여기.
사십만?
응, 천지.
사이? 거의 세핑이네?
어, 완, 왕세핑. 사사다.
사십. 귀여운 큐티 안경들도 있네.
어, 어, 이거 써보고 싶어요. 이런 거 좀 geek chic 유행한다고 이런 안경.
맞아, 맞아. 저런 geek chic가 뭔가요, 선생님?
고끌림?
약간 그 너드미에서 좀 발생한, 너드미는 진짜 찐딴데 약간 매력 있는 느낌이면은 geek chic는 조금 더 세련, 너드 플러스 세련 느낌?
어. 아.
제가 이해한 geek chic는 그렇습니다. 괴짜가 시크한 게 geek chic예요.
아, 괴짜 시크. 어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오셨어요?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와주셔서
어머,
<laughs>
감사해요.
애기가 있네?
어, 얘도 여기 놀러 왔네요?
에, 에, 경비업체라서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선생님 여기 행사에 대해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아, 일단은 콜렉티브에서 오프라인 매장을 처음 내면서 shop-in-shop 개념으로 가버먼트, 러브트레인 뭐, 뭐 등등 다른 샵들이 다 이제 shop-in-shop으로 들어간 개념이고, 이쪽은 러브트레인이 쓰고 있고 이쪽은 가버먼트가 이렇게 저희 여기는 저희 이제 두 샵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. 오?
이거 무슨 디지몬 같은 느낌인데?
흰둥이 아니야, 흰둥이?
그니까.
아, 흰둥인가?
아니야? 흰둥이인 줄 알았는데?
어, 흰둥이 느낌도 있다잉.
이거 이제 토끼입니다.
아.
아, <laughs> 다 틀렸다.
<laughs> 어.
토끼.
요즘 핫한 토끼스. 아, 러브트레인 사장님들이신가요?
저는 러브트레인 엠디, 러브트레인
서로 사장님이라.
<laughs>
엠디를 맡고 있고요. 이분이 이제
저는 디렉팅 하고 있습니다.
아, 러브트레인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.
트레인도 소개 소개. 옛날에 같이 있던 아카이브 제품들 select해가지고 판매하는 어, 아카이브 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의류적으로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들 판매하고 있어요.
아, 둘러볼게요.
아, 예, 편하게 들어보세요.
이것도 멋있다. 이것도 슬기 사이즈네, 저것도.
이거 너무,
형 진짜 채찍 쩐다.
<laughs> 아, 이것도 비비안 녀석이네.
이것도 삼십이면은 상당히 괜찮은 가방이.
봉균, 너 아까 그 bodysuit에다가 입어, 이거 입으면 진짜 기깔 나겠다. 이끼 요정, 이끼 요정.
이기왕자.
어, 근데 이것도 비싸네.
진심.
이것도 거의 그 정도야.
삼십 딱 미쳤다 이거. 백오십 마르지엘라. 뒷모습이 살짝 너랑 비슷해.
이게 뭔데?
그 너, 너 머리 하나로 따랐을 때 <laughs> 너, 이 뒷모습이 너랑 살짝 비슷해. <laughs>
오, 지분 옷 중에서 제일 비싼.
어디? 그럼 걔는 얼마 딱이야?
얘는 엑스라지 사이즈라서.
육구공.
취향이야?
오.
이거 오늘 입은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<laughs> 오,
아, 감사합니다.
잘 어울리긴 해.
혹시 호피도 좋아하시면 호피 하나 갖다 드릴까요?
그러네.
아,
호피는 괜찮으세요?
네.
아,
<laughs> 뭐야? 수세미스?
티야. 아, 나 같은 애들 입으라고.
아, 어, 입을 수 있네. 어.
아.
근데 이렇게 그냥 놓아놨을 때 되게 귀엽다. 난 얘 한번 입어봐야겠다.
아하, 이거 롯데.
헐, 이건 완전 로텐 피재질이잖아.
오.
멋있다.
이거 형 근데 안산 갈 때 입고 가면 안 되겠다.
왜?
그럼 엄마가 실밥인 줄 알고 이거 라이터로 정리해 주신다.
다,
<laughs>
멋있다. 또 좋다.
응. 아니요?
헉, 오, 이거 뜯을
난이네.
아, 반팔로?
수도 있나 보다.
응.
이 디테일 때문에 안 잠그고 이러고 입는 게 예쁘겠다. 근데 요즘 우리가 다니는 샵마다 사스쿼치 녀석들이 진짜 많이 보인다.
그거일 수도 있어. 형이 요즘 사스쿼치에 완전 빠져갖고 사스쿼치만 보이는 거야.
아, 그런가?
음.
아니면 그 전까지 우리가 다니던 샵에서는 안 다루는 브랜드였는데 슬기도 이 정도 올리브는 괜찮을지도?
안 다루던, 맞아 맞아.
어, 이 정도 올리브는 뭐 나쁘지 않지.
오. 어, 그리고 앞에 그 떡볶이 그게 있다. 떡볶이 단추. 아, 거기다 꼽네. 오, 그 상춘. 상당히 괜춘. <laughs>
그러니까 잘 살아 보이지 않아요?
아, 근데 되게 이게 어렵다. 너무 그 빈티지해. <laughs>
<laughs> 잘 살아 보이기에는 꿰매줘야 돼.
이 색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.
아, 이것도 안 받는 컬러잖아.
이게 좀 화이트 컬러 이런 거 입었으면 분해가 났을 수도 있어. 오, 멋지다.
이런 거 영광 오빠 좋아하는 디테일이다. 패치.
맞아, 맞아. 히스테릭 글래머. 얘네들은 다리가 거의 상당히 학다리인 친구들이 되게 잘 어울리는? 나까지 어떻게 비벼볼 수 있는?
그치, 형이 학 중에선 그래도 좀 두꺼운 편이잖아.
<laughs> 이게 각 층별로 컨셉이 확실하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되게 오래 머물게 된다.
그니까. 와, 그거 상당하다.
음. 슬기는 선호하지 않지만 입어만 봐.
맞아, 사이즈 때문에 어쩔 수 없어.
어. 일반 엠에이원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.
아, 양면이에요?
아, 이렇게 입는 게 좀 간지가 나긴 해.
그치, 굳이, 굳이 뒤집을 필요는 없는 듯? 어때?
저러니까 살짝 메틸다 같네.
멋져?
메틸다.
짝?
아, 메틸다.
<laughs>
멋있는데?
어. 나도 입어봐야겠다. 왠지 나도 맞을 것 같아.
오, 근데 오빠 입으니까 이쁜데?
나도 거울 한번 봐봐야겠다.
형 건데?
그니까, 오빠 사이즈인데? 내가 봤을 때?
갖고 가야겠다, 형. 아, 근데 진짜 이뻐서 하는 말이.
아, 근데 열어, 네, 오빠 열었을 땐 이쁜데 잠그니까 좀 아쉽다.
슬기 입었을 땐 예뻤는데
삼월 삼십일일까지구나.
여러분 저희 진짜 한 1시간 정도 찍먹하려고 그랬는데 거의 한 두 시간 정도는 훑어본 것 같고요. 음. 각 층별로 개성이 확실했어가지고 놀러 오셔가지고 편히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운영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와보시길 바랍니다. 다들 어떠셨습니까?
재밌었습니다.
평소에 좀 보기 힘든 브랜드 제품들부터 해가지고 되게 좀 개성 있는 그런 재밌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눈이 즐거웠고, 그리고 아까 이끼왕 그거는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.
어. <laughs> 오늘 팝업몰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스구스.
See you soon.